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네.
멀리 보아라.
<laughs> 자, 마이너스 100점.
뭐라고 안 들려?
입니다. 고고 시작.
멀리 보아라.
뭐?
한다 한다. 후 to the to the 후.
어.
오, 잘하신다.
물병. 오. 오, 좋습니다. 다음. 우리 하람. <laughs> 자, 하나, 둘, 눈 껴진 야, 좋습니다. 4단까지. 오, 나온 다음. 자, 다음 물병. 갑니다. 그렇죠. 자. 오, 성공. 다음. 와, 하늘 진짜 예쁘다. 뿌이. 오, 좋다. 오, 진짜 예뻐. 하늘. 대박. 근데? 오, 대박. 오! 야, 들어갔다 나온 거? 오! 오, 대박.
천천히 해. 아, 화이팅. 그 자리에서 go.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면. 자, 하이파이브 해야 돼, 하이파이브. 자, 마지막 가자. 박수만, 박수만. 아직이요, 아직이요. 좀 더, 좀 더.
세고 있죠? 하나. <laughs> 뭐야, 이게. 오, 너무, 뭐야. <laughs> 저건 진짜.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영이 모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 우리와 함께 높이 계신 주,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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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주, 할렐루야. 높이 계신 주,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왕의 왕께.